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제품 이름 144001입니다. 우리께서 좀 신나게 달렸나봐요. 뭐 윙도 이렇게 되고 굉장히 잘 재밌게 노시는 것 같아요. 허나 짚고 넘어갈 게 하나 있습니다. 배터리 용량을 제가 2000mAh까지도 제한, 죄송합니다. 2000mAh까지 제한한 이유가 뭐냐면, 물론 2000mAh, 2500인데 2700잖아요. 좋아요. 용량 많습니다. 10분, 20분 하고 모터가 변속기가 쉬는 걸 좋은데 얘가 잡아가지고 꽝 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된 이유는 단 한 가지. 여기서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빵, 빵, 빵 친 거죠. 물론 이제 이 배터리는 제가 취급하지 않은 배터리이기도 하고 우리님께서 따로 어디서 취급했겠지만 이 배터리에서 여기다 스폰지 같은 거 넣어가지고요, 여기다가 충격을 좀 완화할 수 있는 완화 장치를 좀 끼거나 아니면은 용량이 좀 작더라도 배터리를 앞뒤의 공간은 스폰지를 채워주는 요거 중요하거든요. 하여튼 뭐 점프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여기도 bulkhead도 이 기어박스 위에 있는 bulkhead 좀 깨지기도 하고 여기 아파도 목도 날아가고 좀 없어졌어요 지금요. 뿅. 예. 그리고 핀도 빠지고 이랬거든요. 하여튼 여러 가지 부품인데 이 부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배터리, 이 배터리 여기서 잘못해서 불꽃 일어나면 이거는 공기가 차단이 100% 되지 않고서는 계속 불꽃 발화 현상이 일어나요. 발화 현상. 위험하니까요. 요거는 그리고 올 때 보내실 때 이거 잭을 또 꽂아서 보내셨더라고요. 큰일 납니다. 잭을 꺼내서 보내고 꽂아서 보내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보내면 곤란하죠. 예, 위험합니다. 이거는 뭐 폐기 처분 안 하더라도 이거 다 뭐 피지 마시고요. 그대로 하는데 앞에다 스폰지 하나 넣어드릴 테니까요. 스폰지 사용하시고 앞으로는 좀 안전한 주행하시기 바랍니다. 물론 점프도 중요하지만 알 때 이렇게 안전하게 앞뒤로 스폰지 100% 딱 들어맞는 것보다 앞뒤 스폰지 이렇게 있으면 딱 좋겠습니다. 오케이, 출고할게요. 감사합니다. 144001이었습니다. 안전한 주행하세요. 오케이.